어, 밀도 있게 해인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잘 알게 된 그런 계기가 된 것 같아서 되게 좋았던 기억이 나고요. 아, 해인이는 어, 이럴 때 이런 생각을 하는구나. 어, 그런 것도 많이 알게 됐어요. 그래서 되게 재밌었고 음, 즐거웠습니다. 어, 그래서 음,
아 근데 영상 찍다가 자는 줄 알았어요. 어, 나는 해인이랑 여행을 하면서 같이 갔던 너무너무 좋았고 같은 동료로서 이렇게 있다는 게 너무 좋습니다. 그래서 뭐 이렇게 네, 시완이 많이 피곤했나 보다. 아, 고맙고.